안녕하세요. PEET선배 강남 1호점에서 공부하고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에 합격한 조건수라고 합니다. PEET 진입을 결심하고 1년 휴학을 계획했습니다. 자기관리에 자신이 없어 처음에는 기숙학원이나 종합반을 알아보았는데 비용이 부담스러웠고 자율적인 학습 계획을 세우기 불편하다는 점 때문에 독학관리형 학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많은 독학관리형 학원 중에서도 비교적 소규모이므로 1대1 관리가 수월하게 이루어진다는 점, 연중무휴 24시간으로 운영되므로 시간 활용이 정말 자유롭다는 점이 좋아서 PEET선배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학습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개개인마다 처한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학습 계획도 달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PEET선배에서는 제 상황에 맞는 적절한 강사님 선택에 대한 조언부터 시작하여 수험생활 내내 커리큘럼에 대한 조언, 더불어 구체적인 월간, 주간 계획 수립 및 피드백을 제공해 주어 합격을 위한 수험생활의 방향을 잡아주었습니다. 두 번째, 자유로운 질의응답이 가능했습니다. 처음 접해보는 과목인 유기화학이나 양이 방대한 생물을 공부하며 질문이 많이 생겼습니다. 많은 질문들을 모두 인터넷을 통해 해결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답변을 빠른 시간 내에 얻기 어려웠고 인터넷 질의응답만으로는 깔끔하게 궁금증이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과목별 선생님들께서 꼼꼼하게 설명을 해주셨고 간단한 질문은 원장님께서 직접 설명을 해주셔서 수월한 학습이 가능했습니다. 끝으로 멘탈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게을러질 때면 아침 일찍 등원을 해도 저보다 빨리 와서 공부하고 있는 분들을 보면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의지를 다질 수 있었고, 수험생활에 지칠 때는 같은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과 같은 공간에서 공부한다는 것 자체가 힘들었던 수험생활에 위로가 되었습니다. 또한 멘토님을 설정해 주셔서 매주 주간 계획표를 점검하고 피드백을 받는 시간이 있었는데, 약대에 재학 중인 멘토님께서 불안한 수험생활을 이해해 주시고 경험에서 나온 조언을 해주셔서 많은 힘이 되었습니다. 적어도 5월달이 끝나기 전까지는 운동을 하며 체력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수험생활은 시험이 가까워질수록 더 힘들어지고 더 중요해진다고 생각합니다. 6월이 되면 본격적으로 문제풀이에 집중하는데 이때 원하는 만큼의 성적이 나오지 않아 슬럼프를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기에 건강까지 안 좋아지면 가장 중요한 시기에 공부에 집중하기 어려워집니다. PEET에 진입하시는 분들께서는 적어도 6월 전까지 체력 관리를 하셔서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